우리 스스로를 나라고 알 수 있는 요소는 생긴 외모와 내면적인 것들이 있겠지만 내가 존재함을 알 수 있는 건 주위 관계를 통해서야. 여러 관계 속에서 얻어진 경험과 기억들이 나를 규정짓고 나를 구속하고 있어. 난 그걸 벗어나고 싶어. 그게 바다로 잠수하는 이유야? 컴컴한 바닷속이 뭐가 보인다고? 그때 어떤 환청 같은 게 들리죠. 지금은 희미하지만 때가 되면 이 얼굴을 보듯, 아, 때가 되면 얼굴을 보듯. 이것이 이제 고린도서 성경의 구절이라고 하는데 고린도서 십삼 다시 십이. 좀 더 이 구절을 구체적으로 보면 우리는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, 그때에는, 그러니까 그때라는 것은 그 뭔가 이렇게 깨달았을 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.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약간 종교적인 그런 구절로 나가는데요. 이 구절은 그 유명한 영화 어, 매트릭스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어, 저기 그 천구백구십오 년도의 일본의 애니메이션 공각기동대라고 알려진 고스트 인 더 쉘에서 주인공 여자 사이보그 소령이 예, 다이브하는 장면에서 나오는 대사입니다. 어, 오늘 추천드리고 싶은 영화가 이 천구백구십오 년도 작품 고스트 인 더 쉘이고 이 작품은 이후에 천구백구십구 년에 그 유명한 삼 부작 매트릭스 그리고 이천십삼 년 더 머신이라는 케이티 로츠 주연의 영국 영화 그리고 이천십칠 년 공각기동대 스칼렛 요한슨의 주인공으로 어, 작품으로 나오고요. 기본적으로 고스트 인 더 쉘은 여러 가지 시리즈가 이후에 나왔지만 이 천구백구십오 년 원작만큼 좋은 호응을 얻지는 못했다고 알고 있습니다. 저도 이후의 작품은 보다가 안 본 작품이 많고요. 어, 특히 이제 뭐 몇 부작 티비 시리즈 같은 걸로 나온 것도 아는데 그 어떤 퀄리티라든가 내용 면에서 원작의, 원작을 좀 따라가지 못하는 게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구절을, 어, 애니메이션을 보시면, 음, 나오는데, 어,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는 어, 이 애니메이션을 한번 다시, 다시 보시면서 과연 이 구절이 뜻하는 것이 무엇인가가 이해될 때까지 보면 어, 이 영화는 정말 좋은, 잘 만든 영화다라는 생각이 들 것이고, 그와 더불어서 제가 또 한편 본 영화는 진주만이라고, 진주만이라는 영화는 어, 일본이 이 차 대전 때 하와이에 있는 진주만을 공습하면서 어, 당시 정박해 있던 미 군함에 무려 추정 천백십칠 명 정도 추정 인명이 예, 사망한, 해군이 사망한, 그, 그러니까 시신을 찾지 못한 채로 어, 바다에 침몰한 그 인명만 천백십칠 명 정도에 달한다고 하고, 이후에 예, 미군이 보복성으로 도쿄 대공습을 감행하는데, 이때 이 리더 역할을 맡았던 사람이 두리틀 대령인가 그렇고요. 두리틀 대령은 어, 네이팜탄을 싣고 도쿄를 공습한 후 중국으로 어, 도주를 하는데, 에, 그 당시 그 일본군은 중국이 그 미 파일럿들의 탈출을 도왔다는 이유만으로 이십오만의 민간인을 살상하는 그런 만행을 또 저질, 저질렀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걸 봐서 어, 비록 그 군사적으로 미국과 일본이 우방의 입장은 있지만 뭐 그렇게 실질적으로 좀 친해지기는 어려운 나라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그리고 고스트 인 더 쉘은 그 오늘날 어, 이 과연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규정하는 것이 무엇일까라는 걸 굉장히 앞서서 규정한 그 작품이 아닐까. 그러니까 인터넷이라든가 어떤 에스엔에스라든가 이런 것이 점점 더 사람들의 생활에 밀접하게 에, 파고들고 그리고 많은 영향을 차지하는 상황이 점점 더 커지면서 과연 어, 우리의 의식이란 것을 무엇으로 규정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벌써 이 작품에서 한번 의문을 어, 던진, 이미 이 천구백구십오 년이면 사실 인터넷이 그렇게 발전하지 않았을 때라고 제가 기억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작품을 추천드리고, 어, 이 참 요즘 보면 저는 그 여태까지 그 과학자분들, 어, 과학자들의 업적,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뭐 교, 전기를 발명하고 발견하고, 그리고 이런 뭐 각종 발명품들, 티비, 라디오, 그리고 자동차, 어쨌든 이런 그 과학자들에 의해서 우리가 문명의 이기를 누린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문득 아, 이 과학자들에게 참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추천드린 작품 한번 유심히 아, 보시면 여태까지 혹시 발견하지 못했던 그런 흥미로운 점을 발견하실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